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복싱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복싱 글러브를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러브 있죠. 첫 번째 글러브 6온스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이나 초등학생분들 보통 주먹을 샌드백으로 가격하실 때 타격감을 좀 더 훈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백글러브를 추천을 해드려요. 대신 미트 트레이닝, 패드 훈련을 하시는 경우는 조금 비추천을 해드릴게요. 본인 주먹에도 데미지가 가고 받아주시는 트레이너 분들도 데미지가 가기 때문에 개인 수련용으로 많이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글러브 8온스죠. 8온스. 이렇게 엄지가 덮여있는 글러브인데 8온스 같은 경우에는 복싱을 시작하실 때 보통은 많이 추천해드려요. 나중에 중급자, 상급자가 되셔도 계속 계속 사용하시기는 좋은 글러브거든요. 일단은 엄지가 보호가 되고 패드 훈련, 미트 트레이닝을 하실 때도 트레이너분도 부담이 없고 본인도 손에 부담이 없기 때문에 샌드백 칠 때도 물론 부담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 8온스를 사용하시다가도 너무 주먹이 분명 아프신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은 10온스나 12온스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온스가 올라갈수록 폼 두께가 좀 두꺼워지기 때문에 손 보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10온스, 12온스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10온스, 12온스를 사용하시는데도 손이 조금 아프실 것 같은 분들 있죠. 요 14온스는 보통 체육관에서 스파링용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보면 기존에 앞에 있던 글러브들보다 폼이 훨씬 더 두꺼워요. 요거는 왜 이렇게 폼이 두꺼우냐면 스파링 하실 때 서로 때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때리고 피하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막을 때도 그렇고 칠 때도 그렇고 상대방 얼굴이나 본인 손, 얼굴에 골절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폼이 두껍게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스파링으로 추천을 해드리는데 스파링용 따로, 그 다음에 연습용 따로 이렇게 두 가지를 구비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하면 스파링 글러브를 가지고 샌드백을 치게 되면 이 폼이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 폼이 얇아지면 상대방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스파링 글러브는 스파링 글러브 따로 스파링 하실 때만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트레이닝 하실 땐 트레이닝용 14온스 글러브를 따로 이렇게 구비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복싱을 시작하실 때 이렇게 가드를 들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가드 들고 있는 것만 해도 솔직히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글러브를 사용하실 때 글러브를 낀 채로 가드를 올리고 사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 글러브가 너무 무거워서 가드도 무거운데 글러브 무게까지 견뎌야 되기 때문에 팔이 무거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들었을 때, 글러브 착용하고 들었을 때도 가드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로 많이 추천해 드릴게요. 정답이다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글러브 온스는 8온스에서 10온스 글러브를 구비하시는 거를 보통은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왜요?
요 백글러브 같은 경우는 미트 트레이닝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나중에 주먹이 아플 수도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8온스부터는 어느 정도 타격감도 보장이 되고, 8온스에서 10온스 정도는 타격감도 보장이 되고 미트 트레이닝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 면에서 봤을 때는 사용하시기에는 8온스에서 10온스, 주먹이 좀 더 세신 분들은 12온스 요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줄넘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줄넘기는 왜 하는지, 또 줄넘기 기본 스텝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